경남도민만을 바라보며 당당하게 나가겠다. 김경수 더불어민주당 자랑스러운 경상남도 도지사 후보입니다.
힘찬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함성 소리가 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경남도당 당원동지 여러분, 요즘 제 선거운동을 언론과 야당이 다 해주고 있더라고요. 당당하게 정면 돌파를 통해서 우리 경남을 완전히 새로운 경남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경남도지사 후보 김경수 힘차게 인사드립니다. 살다 보니까 이런 날도 있네요. 세코에 우리 파란 옷을 입은 우리 후보들이 3분의 1을 채웠습니다. 4년 전 지방선거 때 경남도지사 후보로 출마를 했습니다. 그때는 지역에 가보면 온통 빨간 옷밖에 안 보입니다. 그 선거를 출마했던 몇 번 안 되는 후보들과 외롭게 선거를 치렀습니다. 그게 4년 전입니다. 4년 만에 경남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우리 경남을 누가 이렇게 바꿨습니까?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바꾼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경남에도 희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 전에 선거 때만 되면 고질적으로 도지고 있는 야당의 정치 공세, 국회 국정 발목 잡기, 일단 그것부터 우리가 좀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특검 아니라 더한 것도 받겠다고 누차에 걸쳐서 당당하게 밝혔습니다. 저는 제 책임을 다하겠다고 했으니까 이제는 야당이 청년 일자리 추경예산안 통과시키고 어렵게 합의한 남북 정상선언, 판문점선언 국회 비준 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국민들이 똑똑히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낡은 정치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이런 야당의 구태연한 낡은 정치 국민들이 심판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당원 동지 여러분, 지금 우리 경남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과거에 수도권과 경제적으로 쌍벽을 이루던 부산, 울산, 경남이 수도권의 쌍벽을 이루던 그런 동남권 경제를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수도권의 반토막도 되지 않는, 어쩌면 변방으로 밀려나서 경제적으로는 이미 2010년부터 전국 경제 성장률보다도 못한, 지금은 2015년, 16년 0%대의 경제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누가 경남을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홍준표 지사만 얘기하면 안 되지요. <laughs> 우리 경남 어느 당이 어느 정치 세력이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지난 30년 동안 한 당이 일당 독점을 통해서 우리 경남을 이렇게 추락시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막대기만 꽂으면 당선되는 그런 선거, 그런 정치 속에서 경남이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선거에 출마하는 사람들이 누구를 보고 정치를 하겠습니까? 국민을 보고 도민을 보고 정치를 할 수 있겠습니까? 공천권자만 바라보는 그런 정치가 우리 경남을 이렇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는 좀 바꿔봅시다. 우리 경남 좀 바꿔봅시다. 여러분, 우리 더불어민주당 우리의 손으로 새로운 경남 한번 만들어 봅시다. 여기 계신 우리 후보자들과 함께 완전히 새로운 경남, 이제 우리 경남의 경제도 살리고 우리 경남의 정치도 살리고 우리 경남이 완전히 새롭게 태어날 수 있는 그런 경남, 여러분 한번 만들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경남을 이렇게 만들었던 낡은 사고 낡은 방식으로는 더 이상 경남을 살릴 수 없습니다. 후퇴연한 방식으로는 이 위기를 돌파할 수 없습니다. 경남도에 갇혀있는 우물안 개구리식의 도정으로는 이 경남의 위기를 돌파할 수 없습니다. 저 김경수, 노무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국정을 경험하고 우리 경남의 위기를 어떻게 하면 돌파할 수 있는지 새로운 상상력을 가지고 경남도지사에 도전했습니다. 여러분, 과거의 방식으로 또다시 과거로 경남을 끌고 가려는 후보가 경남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국정 경험 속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새로운 상상력으로 경남을 미래로 이끌고 가는 후보가 경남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누가 경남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김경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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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우리 경남은 예로부터 제조업이 강한 곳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영업자 비율이 32%나 됩니다. 전국 평균보다 5%가 높고요. 전국에서 5번째로 자영업자가 많습니다. 이 얘기는 뭔 얘기냐고 하면 제조업이 강하기 때문에 그만큼 자영업도 흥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 제조업이 망하고 있습니다. 제조업의 경쟁력이 갈수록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경남의 경제 위기를 지금까지 경남을 이끌었던 사람들이 장밋빛 청사진만 제시하면서 우리 경남의 뿌리였던 제조업이 지금처럼 침체되도록 방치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야 경남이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제조업이 무너지면 경남도 무너집니다. 저 김경수, 경남의 제조업을 완전히 새롭게 혁신해서 경남이 제조업 르네상스 시대를 새롭게 열어갈 수 있는 신경제 지도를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낙후된 서부 경남을 경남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만들어가겠습니다. 서부 경남을 이대로 놔두고는 경남이 발전할 수 없습니다. 함께 발전해야 경남이 새롭게 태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서부 경남에서 오신 시장군수 그리고 지방의원 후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서부 경남을 이대로 두고 경남이 새로 일어설 수 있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 한반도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한반도 신경제지도, 우리 경남도 경남의 신경제지도를 통해서 대륙의 물자와 대륙의 사람과 바다의 물자가 만나는 대륙으로 향하는 그 첫 출발지가 우리 경남과 부산입니다. 한반도 신경제지도, 대륙으로 가는 경제, 경남에서 출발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만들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과 지난 15년 함께 일을 해왔습니다. 혹자들은 환상의 팀워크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이 기회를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경남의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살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경남의 선거는 과거와 미래의 대결이기도 합니다. 우리 경남의 선거는 문재인 대통령을 성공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를 가름짓는 선거입니다. 우리 이제는 성공한 대통령 한번 만들어 봅시다. 우리는 이제 성공한 대통령 한번 가져봅시다. 우리 마음속에 우리 가슴속에 있는 한을 이번 지방선거에서 경남에서부터 한번 풀어봅시다. 경남의 선거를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 반드시 승리해야 우리가 그토록 한으로 갖고 있는 성공한 대통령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공한 대통령이 나와야 대한민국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성공한 대한민국을 물려줄 수 있습니다. 성공한 대통령 여러분, 경남에서부터 함께 만들지 않겠습니까? 저 김경수가 여러분들의 선봉에 서겠습니다. 이제는 그 어떤 공격에도 이게 매를 많이 맞다 보니까 맷집이 자꾸 세지더라고요. 이제는 야당의 선거 때만 도지는 저런 정치 공세 끄떡하지 않고 이번 경남에서부터 대한민국 승리의 새바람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필승 승리하는 경남으로 합시다. 고맙습니다.
크게 외쳐보겠습니다. 김경수. 예, 다시 한번 김경수 후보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들으시는 많은 후보님들의 얼굴에서 감동에 울컥거리는 표정이 읽혀졌습니다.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든든하지 않으십니까? 승리가 확신되십니까?